펀칭 리시 스위치 로테이션스. 엉덩이를 축으로 상체를 접어 힌지 상태를 만든다. leash를 가슴 앞에 둔다. 반대로 골반을 회전하면서 다리를 빠르게 스위칭한다. 로테이션 시 가슴을 활짝 열고 있어야 한다. 주의사항. 스위칭할 때 무릎이 연속으로 발바닥보다 안쪽으로 무너지면 동작을 제한한다. 무릎이나 발목 통증 유발 시 이 동작을 제한한다. 연속 동작에 어려움을 느끼면 구분 동작으로 시행한다.